집터 잡으시니 삼이 삼천수요 스물여덟 땅을 마련 허공천 비비천 사만은 도리천에 열쇠왕의 어덕을 마련 청계 여자하고 지벽이 어축하야 천야 반야 이름후에 일월 성신 마련할제 차차 나려 산수 초목을 마련한다. 높은 데는 밭을 일고 낮은 데 문을 풀어 구백 곡식실을 던져 내건이 각구건이 성실히 지어내요. 겁곡은 어찌하야 저 공산나무 걸어내요. 옥보로 비어내고 금복비 다듬었다. 방아나무 걸을 적에 정성껏 흙을 파고 구리나무 고비 맞춰 대추나무 살게 던져 덩그렇게 걸제 진영영 신월 경신일 경신시 형태 조작방아 경그렇게 걸어놨네. 인간가서 여기저기 붙여놓고 우줄우줄 지어낸다. 나라진 상을 받친 위에 그 나머지 가져서 여러 인감 높게 마련 이속유압을 점지하고 첫 번째 국을 잡는구나. 경상도 경주 서울은 김부대왕의 치국이요 두 번 치국 자부시니 전라도 전주 서울은 공민왕의 치국이요 세 번 잡는구나. 충청도 부여왕 부여 백제왕이라. 네 번 잡으시니 개성은 덕유산은 왕건태자 전위장군 삼지창을 받아놓고 다섯 번째 한양서 위라 접었더냐. 강남 나온 무학이 걸령새 띄워놓고 지두성 앞에 놓고 대궐터를 잡으실제 중구한 대궐터는 웅녀 탄금형이요 집터 잡으시니 장군 출도형이라. 경복궁 세대골터 차례로 마련할 적에 일품을 잡는구나. 광해일품 광주일품 수원은 정산품에 눈과천 꽃대주며 양한성 글수슬려 동네로 다니시니 경기도 수원시 평동지접 접어들어 이 동네 강성에서 정성을 드리려고 낡은 책력제처 해책력 내어놓고 일상생기 중천우 사마절체 사중유 오중황하 육중복덕 칠하는 철명이를 제쳐서 좋은 날 가려내어 문 위에 붙여놓고 정성 들적에 암내물을 길러가니 용이라 놀던 물은 비리영정을 그마시고 빗내물 길러가니 학이라 놀던 물이라 누리영정을 그마시고 용공서 솟은 물 쉰일곱 스물한 박을 상탕머리 감고 중탕 모여 가야 하탕 열손 지성도라 신연단마 시주단마 좌우로 내려놓고 오시는 임신내는 조가망 조두부정 이가망 이두부정 삼가망 삼두부정 상청은 서른여덟 중청은 스물여덟 하청은 열여덟 오중왕 하중남남 웬가수비를 불어갈제 만만추론명이라 이라소서. 아이고.
어야 해월은 서른 날이요 소월은 다 이십일 나는 열두 날에 삼백은 육십일이요 해목은 성이라 경기와요 삼세지와 스물여덟 마련하야. 광해 일품 광주 이품 수원은 영삼품이요 안산은 군수수라 내명은 부사도라. 용인은 슬양동이요 양안산 금과천 곧대주라 구화문방내여다로. 해쌍년 기우시니 임인년의 운년이라. 지적으론 수원시요 평동벌말도당이라. 이정성을 대우할 적 상당주는 이당주요 하당주를 마련할 때 이정성을 맞이하고 앞으로 부정이 걸리고 뒤로다가 하망이 젖히니 천하궁 땅 올라가니 공무당이 없다 하여 지하궁 땅 나려와서 묵은 책력을 덮어놓고 새 책력을 내어놓아 일상생기 중천에 사마절제 사중유호 오생화의 육중복덕 지라절명 발중기에 남생기는 여복덕이요. 대주님은 명을 받고 기주님은 복을 받고 자손은 장성하고 만인간이 덕 있는 날 도당님을 모셔놓고 임내를 정배하니 부정님 보는 지하궁이요 하달부인 본이로다 하니 첫째 난이 조부정이라 둘째 난이 이부정이라 셋째 나니 삼부정 마누라 그가 무엇을 받아오셨는가. 가문지 잔상의 별문지 외상 건국말천 들거라 받으시고 동해는 정제부정 서해는 백제부정 남해는 공제부정 북에는 흑제부정 우마죽어 대마부정 대마죽어 용마부정 개죽어서 사대부정 달기 죽어 개육부정 비가 나서 월화부정 애기 나서 월수부정 돈 죽어서 산수부정 날짐승 길벌어지 살생부정 소멸하니 하루 이틀 개불가망 사흘 나흘 이길가망 닷새 엿새 오불가망 이래 여드레 무굴가망 사사시육육 열여섯 구역에 고개 들던 부정이며 대넘던 부정이라. 산부정 들부정 물려지니 서울 넓다 부정가망 시골 적다 영정부정 둘러내니 가망이 따라드네. 조부정은 조가망이요 이부정은 이가망이라 삼부정은 삼가망이요 산신가망 구름가망 도당가망 부정가망. 오늘은 이도당 수원이라 수원시로 평동벌말 도당님을 마련할죠. 나라가 편안해야 신하 백성 편안하니 좋은 날 가려 담아 달수로는 사월 상달 날로 일진 열리된 날 이정성 대우활성 수원시가 편안하고 수원 평동 편안하게 모든 부정 저치시어서 신사떡 입혀주소니다. 선물 위에 부정이며 선물 아래 부정이라. 바람 불어 인간 부정이 도당의 꿈은 부정 숨어 엿보고 따라돈 부정 모든 부정 저치소사. 유물 사기를 저치소사 악기자기를 저치소사. 꿈자리는 비몽사몽 여기 오신 모든 분들 따라들고 부정을 던 부정이야. 상청은 서른여덟, 중청은 스물여덟, 하청은 온여덟 습이야. 천하궁땅 천하소지 지하궁땅 지하소지 오늘 영정수지의 부정의 수지로 선부정을 저치소사.
무정이낭성 구경 도와주십니다.